제20과 성전 및 가족 역사에 대한 우리의 책임. 본 공과의 목적은 성전과 가족 역사에 대한 우리의 책임을 이해하도록 돕는 데 있다. 구원받기 위해 의식은 필수적임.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아버지의 면전으로 돌아가기 위해 구원의 필수적인 의식들을 받아야 한다. 보이드 K. 패커 장로는 이렇게 말했다. 의식과 성약은 우리가 주님의 면전으로 들어가기 위한 신임장이 됩니다. 그것을 합당하게 받는 것은 일생의 문제요. 그 후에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은 지상생활의 과제입니다. 우리가 일단 우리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그것을 받았다면 우리의 돌아가신 친족을 위해서, 참으로 전 인간 가족을 위해서도 대리로 이러한 의식을 베풀어 드려야 합니다. 성도의 벗, 1987년 7월호 25쪽. 자신의 성전 의식을 받고 직계 가족이 그들의 성전 의식을 받도록 도와줌. 복음의 첫째 의식인 침례와 확인은 영생에 이르는 좁은 길로 들어서는 관문이다. 니파이후서 31장 17, 18절 참조. 침례 받고 이 길을 계속 따라가기 위해 우리는 또한 endowment와 인봉의식 같은 거룩한 성전 의식들도 받아야 한다. 또 우리가 맺은 성약을 끝까지 충실하게 지켜야 한다. 이 의식들은 우리의 승영에 필수적이다. 하워드 W. 헌터 회장은 성전 의식의 중요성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다. 복음을 전파하고 성도를 온전케 하고 죽은 자를 구속하는 우리의 모든 노력은 거룩한 성전으로 통합니다. 이는 성전 의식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의식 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에게 합당하게 성전에 가도록 또는 그 거룩한 집에 들어가서 여러분 자신을 위한 의식과 성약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기를 권고합니다. 성도의 벗, 1995년 1월호 88쪽. 아직까지 성전에 가지 않은 성인 회원들은 감독이나 지부 회장과 이야기하여 성전 축복을 받기 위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알아보아야 한다. 또한 우리는 자녀와 가족들이 침례와 성전 의식을 위해 준비하려는 소망을 갖도록 가르쳐야 한다. 자녀와 가족들에게 성전의 중요성을 어떻게 가르칠 수 있는가? 칠판에 답을 적는다. 성전 추천서를 소지하고 정규적으로 성전에 감, 시각 보조 자료 20아, 솔트레이크 성전을 보여준다. 고든 비잉클리 회장은 성전에 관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독특하고 훌륭한 건물과 그 안에서 집행되는 의식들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기본입니다. 이러한 의식들은 우리의 신학사상 가장 심오한 표현이 됩니다. 저는 제가 가진 모든 설득력을 동원하여 세상 모든 곳에 우리 백성들에게 성전 추천서를 받기에 합당하게 생활하고 추천서를 받으며 그것을 고귀한 재산으로 여기고 주님의 집에 가기 위해 더욱 노력을 기울이며 그 안에 마련된 영과 축복을 취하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저는 진지한 마음과 신앙을 가지고 성전에 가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집을 나설 때는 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을 보면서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우리의 모든 생활은 지속적으로 향상될 필요가 있습니다. 때때로 세상의 소음과 요란스러움을 떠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 들어가 거룩하고 평화로운 환경 속에서 주님의 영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의 벗 1996년 1월호 57쪽. 비록 정규적으로 성전에 가는 것이 여의치 않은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성전 추천서를 소지하고 있어야 한다. 하워드 W. 헌터 회장은 이렇게 말했다. 모든 성인 회원들이 성전 추천서를 받기에 합당하게 되고 또 소지한다면 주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에 들어갈 자격을 갖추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있고 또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우리들 개인이나 가족이 행복해질 수 있게 해 주는 것들입니다. 성도의 벗 1995년 1월호 8쪽. 우리가 성전 추천서를 소지하고 정규적으로 성전에 간다면 어떤 축복이 약속되어 있는가? 성전 추천서를 받음. 성전 추천서를 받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신권 지도자와 개인 접견을 해야 한다. 보이드 K. 패커 회장은 이 접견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다. 성전 추천서를 위한 접견은 감독 또는 지부 회장과 해당 교회 회원 사이에 개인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자리에서 회원은 개인적인 품행과 합당성에 관해서 또 교회와 그 역원들에 대한 충실함에 관해서 상세한 질문들을 받습니다. 그는 자신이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지혜의 말씀을 지키며 완전한 십일조를 바치고 교회의 가르침과 일치하는 생활을 하며 배도적인 그룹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거나 동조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감독 또는 지부회장은 각 접견 내용을 다룰 때 기밀 유지가 극도로 중요하다는 가르침을 받습니다. 거룩한 성전, 엔사인, 1995년 2월호 32쪽. 감독이나 지부 회장과의 접견을 마치면 그 다음에는 스테이크 회장과의 접견이 필요하며 만일 스테이크에 속해 있지 않다면 선교부 회장과의 접견이 필요하다. 자신의 성전 의식을 받기 위해 준비하는 동안 지역 신권 지도자는 우리에게 준비 및 오리엔테이션 반에 참석하도록 권유할 것이다. 성전 추천서는 2년 동안 유효하다. 그 후 다음 해에 시용할 추천서를 얻으려면, 즉 추천서를 갱신하려면 새로 접견을 해야 한다. 돌아가신 조상들을 위해 의식을 받음. 주님은 8세 이후까지 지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이 침례와 endowment와 인봉의식을 받기를 바라신다. 그분은 산자들이 죽은 자를 대신하여 이런 의식들을 수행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셨다. 우리는 교회 회원으로서 복음의 의식을 받지 못하고 돌아가신 조상들을 위해 그러한 구원의 의식들을 받을 책임이 있다. 교리와 성약 128편 15절을 읽는다. 왜 우리가 죽은 조상들을 위해 의식을 받는 것이 중요한가? 조상들을 위해 의식을 집행하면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면전에서 영생을 얻는 기회를 받을 때 느끼는 기쁨을 공유할 수 있다. 더 나아가 우리가 형제, 자매들에게 봉사할 때 우리 자신의 생명을 위한 구주의 속죄의 의미를 더 잘 이해하고 인식하게 된다. 돌아가신 조상들을 위해 의식을 받음으로써 어떤 축복이 올 수 있는가? 우리의 조상을 기억함. 가족 역사의 책임을 완수하기 위한 첫 단계로 우리는 각자 알고 있거나 기억하고 있는 돌아가신 친척들의 목록을 만들 수 있다. 특별한 조사 도구나 자원은 전혀 필요하지 않다. 이 목록은 자신의 구원을 위한 성전 의식을 받지 못하고 돌아가신 친척들을 알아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비록 조상이 초기의 교회 회원이거나 가족 중 누군가가 이미 가족 역사 사업을 했다 할지라도 아직 성전 의식을 받지 못한 채로 있는 돌아가신 친척들을 종종 발견하게 된다. 반원들에게 연필과 종이를 나누어 준다. 자매들에게 자신이 기억하는 돌아가신 친척들의 목록을 만들게 한 다음 가능하다면 성전 의식을 받지 못하고 돌아가신 친척들을 찾아보게 한다. 아직까지 성전 의식을 받지 못한 친척들을 찾아내면 반드시 그분들을 위한 성전 의식이 집행되도록 해야 한다. 고든 비잉클리 회장은 가족 역사 사업에 대한 성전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강조했다. 우리의 방대한 가족 역사 사업은 전부 성전 사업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다른 목적이 있을 수 없습니다. 성전 의식은 교회가 제공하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성도의 벗 1998년 7월 5 88쪽. 시각 보조 자료 21. 가족 역사 상담자는 가족 역사 사업과 관련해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음을 보여준다. 와드나 지부 또는 스테이크의 가족 역사 상담자는 우리가 성전에서 의식을 집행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준비하도록 도와줄 수 있다. 교회 가족역사센터, 지역신권, 지도자 및 성전도 역시 이러한 지침들을 갖고 있어야 한다. 반원들과 함께 성전 사업을 위한 이름을 준비하는 순서와 요구 조건에 대해 토론한다. 가능하다면 가족 역사 상담자를 소개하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이 토론을 이끌게 한다. 우리가 기억하는 조상들을 위해 성전 의식을 집행할 뿐만 아니라 다른 조상들을 위해서도 성전 의식을 집행해야 한다. 우리는 부모와 조부모, 고모, 고모부, 사촌 및 다른 가족 구성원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다. 그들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을 수 있다. 우리는 이런 조상들을 위해서도 반드시 성전 사업이 집행되도록 할 수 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항을 기록함. 시각 보조 자료 20. 가계도를 보여준다. 조상에 대해 알게 될 때 우리는 알게 된 사항을 기록해야 한다. 친척의 개요를 보여 주는 가계도와 같은 교회 가족 역사 양식과 컴퓨터 프로그램은 우리가 이 일을 행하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 여러분은 알아낸 것을 기억하는데 도움이 되는 어떤 방법이라도 시용할 수 있다. 또한 의식이 집행된 날짜를 기록한다면 아직 수행되지 않은 의식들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몇 가지 지침. 성전 사업을 위한 이름을 제출할 때 다음 지침들을 기억해야 한다. 1. 우리의 가장 첫째 의무는 우리 자신의 조상들에 관한 것이다. 개인적으로 초출해서 얻을 수 있는 이름을 비롯하여 자신과 관련이 없는 사람들의 이름을 제출해서는 안 된다. 2. 최소한 만 1년 이전에 사망한 사람의 이름만 제출할 수 있다. 3. 지난 95년 내에 태어난 사람이라면 이름을 제출하기 전에 살아있는 그 사람의 근친으로부터 허락을 얻어야 한다. 4. 사산한 어린이를 위해서는 어떤 의식도 필요하지 않다. 그러나 어린이가 태어나서 조금이라도 살았다면 그 아이가 성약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부모가 임봉되었음을 뜻함 속에서 태어나지 않은 경우 부모에게 임봉되어야 한다. 5. 8세 이전에 사망했고 성약 속에서 태어나지 않은 어린이는 부모에게 임봉하는 것만 필요하다. 그 외의 다른 어떤 의식도 필요하지 않다. 가족 역사 사업에 참여하기 위한 또 다른 방법, 시각 보조 자료 20, 우리 자신과 조상들의 생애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눔으로써 가족 역사 사업에 참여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우리가 가족 역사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다른 중요한 방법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포함된다. 개인 및 가족 역사를 함, 일지를 기록함, 가족 기록 초출 사업과 같은 교회의 가족 역사 프로그램에 참여함, 우리가 기억하는 조상들보다 앞서 살았던 조상에 관한 자료를 모아서 그들을 위한 성전 사업이 수행되게 함, 자녀들에게 조상에 관해 가르치고 자신의 가족 역사 책임을 완수하도록 격려함. 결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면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복음의 의식을 받아야 한다. 이러한 의식에 관련된 모든 축복을 받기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이 해야 한다. 1. 자신의 의식을 받고 직계 가족이 그들의 의식을 받도록 도와준다. 2. 유효한 성전 추천서를 소지하고 가능한 한 자주 성전에 간다. 성전에 갈 수 없는 곳에 살더라도 성전 추천서를 소지하고 있어야 한다. 3. 의식을 받지 못하고 죽은 조상들을 확인하여 반드시 대리의식이 집행되도록 한다. 아직 자신의 의식을 받지 못했다면 무엇을 준비할 수 있는지 알기 위해 감독이나 지부 회장과 접견 약속을 한다. 가족에게 침례와 성전 의식의 중요성에 대해 가르친다. 만일 성전 추천서가 없다면 그것을 받기 위해 준비한다. 구원을 위한 복음의 의식을 하나도 받지 않고 돌아가신 조상을 최소한 한 명 이상 찾아내어 그분을 위한 의식이 다 수행되도록 한다.
성구, 말라기 4장 5, 6절 엘리야의 사업, 고린도전서 15장 29절 죽은 자를 위한 침례, 베드로전서 3장 18, 19절 4장 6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심, 모로나이서 8장 5에서 23절 어린아이를 위한 침례는 필요하지 않음. 교리와 성약 124편 26에서 40절 죽은 자를 위한 사업을 행할 집을 지어서 주님께 바침. 교리와 성약 128편 정확한 기록 작성 및 죽은 자의 침례에 관한 가르침. 조셉 스미스 역사 1장 38, 39절 엘리야의 사명. 21. 우리 자신과 조상들의 생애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눔으로써 가족 역사 사업에 참여할 수 있음. 교사 준비 사항. 본 공궤를 가르치기 전에 1. 복음원리 제40과 성전사업과 계보를 공부한다. 2. 종이와 연필을 반원 수만큼 준비한다. 3. 성전 및 가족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현행 교회 가족 역사 양식을 반원 수만큼 준비한다. 4. 와드, 지부, 스테이크 또는 선교부의 가족 역사 상담자가 있다면 성전 사업을 위한 이름을 제출하는 데 필요한 절차를 묻는다. 가능하다면 그 상담자가 공과의 일부를 가르치도록 조정한다. 가족 역사 상담자가 없다면 지역 가족 역사 센터나 지역 신권 지도자나 가장 가까운 성전에서 이러한 절차가 어떤 것인지 알아볼 수 있다. 5. 여러분이 원하는 이야기나 성구나 인용문을 발표할 반원들을 지명한다.